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자료는 전병칠님의 찐초보 걸음마 전기 그 내용 중 일부인데요. 특히 이제 전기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기본 개념이죠. 전압. 여기에 대해서 좀 쉽고 명확하게 알아보려고 해요. 이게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사실 우리 주변 현상이랑 좀 비슷하게 생각하면 훨씬 이해하기 쉽더라고요. 자, 한번 풀어가 볼까요?
네, 반갑습니다. 전기를 이해하는 첫걸음, 역시 전압이죠. 집에서 쓰는 220V, 또 건전지 보면 1.5V 이렇게 써 있잖아요. 이런 흔히 듣는 숫자들이 바로 전압의 크기입니다. 단위는 볼트, V를 쓰고요. 그 이탈리아 물리학자 알레산드로 볼타 이름에서 따온 거예요. 쉽게 말하면 이 숫자가 클수록 전기를 밀어내는 힘, 그러니까 전기적인 압력이 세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해요. 그래서 220V가 1.5V보다 훨씬 힘이 세고 또 그만큼 더 위험할 수도 있는 거죠.
맞아요. 저도 그 자료 보면서 인상 깊었던 게 전압을 물에 비유하는 거였어요. 진짜 이해가 확 되더라고요. 예를 들어 수도꼭지에서 물이 콸콸 나오려면 뭐가 필요할까 생각해보면 당연히 물을 밀어주는 힘, 수압이잖아요. 높은 곳에 물을 많이 가둬두면 수압이 세지는 것처럼요. 이 물의 높이 차이, 그러니까 수위 차이가 클수록 수압이 강해지는 거죠.
네, 바로 그겁니다. 아주 좋은 비유예요. 물의 높이, 즉 수위에 해당하는 게 전기에서는 전위, electric potential이라고 불러요. 그리고 두 지점 사이의 수위 차이가 수압을 만들잖아요. 그것처럼 두 지점 사이의 전위차, potential difference, 이걸 바로 전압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전압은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의 차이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아, 위치 에너지 차이요?
네. 그래서 전류, 그러니까 전기의 흐름은 이 전압 때문에 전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되는 거예요. 마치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처럼요.
와, 진짜 신기하네요. 근데 그 전압 크기가 정말 다양하다는 것도 흥미로웠어요. 건전지는 고작 1.5V, 휴대폰 배터리도 뭐 5V 이 정도인데 번개는 들어보니까 뭐 10억 볼트. 와, 진짜 어마어마하네요.
그렇죠. 심지어 그 전기뱀장어 같은 경우는 스스로 한 800V 정도 전압을 만들어서 사냥한다고 하니까 자연에도 참 강력한 전기 에너지가 있는 거죠.
800볼트요? 와, 대단하네요.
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. 전압을 잴 때 온도처럼 한 지점만 딱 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
예를 들어 길이를 재려면 시작점하고 끝점이 있어야 그 거리를 알 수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
전압도 똑같아요. 항상 두 지점 사이의 차이를 측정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테스터기, 멀티미터라고도 하죠. 거기에 항상 단자가 두 개 있잖아요.
아, 그래서 두 개가 있는 거군요. 콘센트 구멍 두 개에 딱 대보면 220볼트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요.
네, 맞습니다. 그 두 구멍 사이에 전위 차이가 220V라는 뜻이죠. 만약에 0V가 나온다. 그러면 두 지점 사이에 전위차가 없다는 거니까 전기가 통하지 않는 상태인 거고요.
그렇군요. 차이가 있어야 흐르는 거니까.
네. 그리고 때로는 기준점을 정해서 한 지점의 전압을 표현하기도 해요. 우리가 산 높이 얘기할 때 해수면을 기준으로 몇 미터다 이렇게 말하잖아요.
아, 네네. 해발고도처럼요.
그렇죠. 전기에서는 보통 땅, 그러니까 대지, earth ground를 0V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아요. 이걸 접지라고 부릅니다. 아마 안전 관련해서 접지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땅 0V를 기준으로 어떤 지점의 전압을 재면 그걸 대지 전압이라고 하고요.
아, 접지 대지전압. 네, 들어본 것 같아요. 중요한 개념이네요. 자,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? 물이 수압 때문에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전기는 전압이라는 전기적 압력 차이, 즉 전위차 때문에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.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. 전압이 결국 전기를 흐르게 하는 뭐랄까 원동력인 셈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아주 정확해요. 전압은 차이에서 비롯된다. 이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런 질문도 한번 던져볼 수도 있겠죠. 이 차이가 없을 때, 즉 전압이 0V일 때는 어떤 의미일까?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의 전기기기들은 어떻게 이 전압 차이를 만들고 또 이용하는 걸까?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당장 쓰고 계신 휴대폰 충전기부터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.